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야, 선생님 기억해요? 선생님 되게 오랜만에 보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선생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우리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다음에 함께 우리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날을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우리 혹시 언니, 오빠, 형, 동생과 싸우지는 않았죠? 우리 항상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화목하게 행복하게 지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함께 예배할 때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사도신경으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자리에 앉아서 두 손 모으고 예쁘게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사랑해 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각자 있는 곳에서 예배 드릴 때 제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 귀한 말씀 듣고 마음속 깊이 새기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코로나19도 하루빨리 사라지게 하시고 교회에 나와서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 말씀 따라 읽겠어요. 선생님 먼저 읽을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찬양도 기쁘게 하고 기도도 예쁘게 잘했지요. 이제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 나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 자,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쉬, 쉬. 무슨 소리일까요? 우리 무슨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같이 들어보아요. 바울이 똑똑하니까 바울의 가르침을 따를 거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베드로가 최고지. 응, 그럼 나는 너희들 말 안 들을 거야. 응, 나도 너희들하고 어울리지 않을 거야. 티격태격 우당탕탕 미움의 소리가 가득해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 편을 나누고 서로 자기 편이 최고라고 싸우고 있어요. 이를 어떡하지? 이렇게 싸우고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슬퍼하실 텐데. 바울은 걱정이 되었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를 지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요. 그러니 여러분은 서로 소중히 여기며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에요. 바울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했어요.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계셔요. 그래서 우리는 소중해요. 나도 소중하고 친구도 소중해요. 그런데 여기 좀 보세요. 나는 너랑 말 안 할 거야. 응, 나도 너 싫어. 이렇게 서로 다투기만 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어떻게 될까요?
아야 아야, 우리들의 얼굴이 찌푸러지는 것처럼 또 아파요 아파, 우리의 입이 삐죽삐죽 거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이 망가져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성전인 나와 친구를 소중하게 여겨야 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성전인 나를 소중히 여겨요. 그럴 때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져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친구를 볼 때 아하, 그렇구나. 친구를 이해할 수 있어요. 토닥토닥 사랑해. 친구를 도와주고 친구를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인 친구를 소중히 여겨요. 그러면 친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서 친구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 소중히 여기며 살기를 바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나를 소중히 여기고 친구를 소중히 여기면서 함께 거룩하게 살아가야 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지요? 네, 그럼 두 손 반짝 들어볼까요? 반짝반짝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 예쁘게 잘 예배하고 있어요. 참 잘했어요. 이제 예쁜 손을 가슴에 대고 목사님 따라서 크게 함께 해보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서로 소중히 여기고 거룩하게 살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서로 소중히 여기고 거룩하게 살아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쁜 손, 기도손 하고 함께 기도해요. 두 눈 꼭 감았지요? 마음속으로 기도 따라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함께 계신 것을 알았어요. 우리가 나를 소중히 여기고 친구를 소중히 여기면서 함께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 친구들 준비한 헌금을 드릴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제 헌금송하고 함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우리 작은 손 모아, 우리 작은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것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함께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 교회에 모여서 함께 선생님과 친구들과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몸이 조금 약하고 아픈 친구들 있으면 다 낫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과 친척분들도 꼭 하나님을 만나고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헌금이 하나님 나라가 커지는 곳에 쓰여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축도해요. 축도 다 한 후에 단원송도 함께 같이 해요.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우리 나와 친구들과 모두를 소중히 여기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 또 부모님 가운데 또 귀하게 섬기시는 선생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